할렐루야. 우리 거양교회 성도님들 평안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외출도 잘 못하시고 많이 답답하시죠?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님들의 각 가정을 주의 전 삼아 주셔서 그곳에 함께 하시고 임하시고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연일 계속 이 교회에서 우리가 모이지 못하다 보니까 제 마음에 거룩한 부담감이 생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 우리 성도님들에게 은혜로운 말씀을 전해드려야 하는데, 그런데 그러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제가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것 같아 마음이 무거워서 이렇게 영상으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겠다라는 그런 거룩한 부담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은 사도행전 일 장에서 가장 주제가 되고 또 핵심이 되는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먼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여러분 말씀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데요. 화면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한 누가의 사도행전 책입니다. 그런데 이 누가가 이 책을 기록할 때에 그는 의사라는 직분답게, 의사라는 그런 직업답게 매우 육하원칙에 입각하여서 아주 글을 논리정연하게 잘 썼고 역사적인 사실에 입각하여서 잘 기록을 하였습니다. 이미 누가복음에서 일 차로 예수님에 대하여 말씀을 기록하였고 이 차로는 사도들의 복음 증거하는 그 복음의 행전을 기록한 책이죠. 이 일 장 팔 절 말씀을 보면은 먼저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실 때까지 기다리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기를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다릴 때에 막연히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기다릴 때에 적극적으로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더하여 백이십 문도가 성령을 기다릴 때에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 것이 아니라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열심히 기도함으로 그들은 성령을 기다렸습니다. 오순절이 되어 성령이 강림하신 그때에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위대한 사도들이 되었죠. 그리고 복음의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놀라운 사람이 되기까지는 기도의 힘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성령이 내게 충만히 임하시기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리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리면 그 이후에 하나님이 주실 놀라운 축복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어마어마한 것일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첫째는 권능으로 나타납니다. 권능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에서 나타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병자들을 고쳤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고 심지어는 죽은 자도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신적 권능을 우리에게 주셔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다. 내 증인이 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증인은 또한 어, witness, 눈으로 직접 그 사건을 목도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눈으로 목도하였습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내 영적인 거듭남을 통하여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천 년 전 그때로 돌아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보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영적으로 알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저와 여러분이 묵상해야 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묵상하고 그 십자가 앞에 가까이 다가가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나 또한 나의 정과 욕심과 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깨달음 이후에 우리에게 오는 것은 자유함이겠지요. 죄에 대한 해방과 기쁨과 천국에 대한 소망과 영생의 복락일 것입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받은 제자들과 백이십 문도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기다리고 주님만 바라봤던 것처럼 지금 우리들도 기다려야 할 때입니다. 기다려야 할 때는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려야 할 때 기다리지 않고 내 생각대로 행동으로 옮기다 보면 그것이 실수가 되고 그것이 잘못이 되고 내게 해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기다리는 것 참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열심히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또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하다 보면 그 기도의 끝에는 인내와 소망과 열매가 맺혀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새 힘을 주십니다. 그 힘을 받아서 승리, 승리하시기를 축원드리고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어쩌면 지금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또 믿지 않는 나의 가족들이 나의 모습을 보고 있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과연 내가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교회는 매주마다 빠지지 않고 나가는 저 아무개가 또 교회에 어떤 행사가 있으면 그렇게 빠지지 않고 열심히 나가는 저희가 이렇게 교회도 안 나가고 있는 이때에 내가 보니 뭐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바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야, 정말 당신은, 아버지는, 어머니는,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잘 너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는구나 라는 그런 소문이 우리 거양교회에 많이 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쉽지만 이렇게라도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메시지를 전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이 메시지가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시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커피 한 잔 드시면서 또 말씀 한 절 읽으시고 또 커피와 함께 말씀을 통하여 또 큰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화이팅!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거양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의 성도님들을 사랑하셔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희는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 많은 인간들입니다. 우리의 죄가 이 땅에 쌓였기에 하나님, 우리는 이런 전염병으로 인하여 큰 어려움과 낭패를 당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 기도를 받아주시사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온전함을 이룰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거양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시 볼, 볼 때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시고, 비록 성전에 모이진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